옥동 친구들 안녕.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선 따라 그려봅시다 학습지를 할 거예요. 오늘은 4월 21일 학습지 준비되었나요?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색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학습지에 원하는 색연필 색상을 고르세요. 오늘은 직선 세로 긋기와 가로 긋기 연습을 할 거예요. 학습지에 선을 따라서 그어주세요. 천천히 따라서 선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그어봅니다. 선 위에 색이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연습입니다. 이번에는 가로 긋기. 지난 시간에 연습을 많이 해서 아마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선생님은 잘해서 빨리 하지만 친구들은 천천히 가도 좋아요. 천천히 하세요. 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예요. 선생님이 점점 빨라지고 있죠? 친구들은 천천히 합니다. 학습지는 이렇게 색연필을 가지고 선 긋기 하면 연습을 하면 되고요. 두 번째, 종합장이 준비되었죠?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종합장을 접어봅니다. 한 번, 두 번, 꾹꾹 눌러주세요. 펼치면 하나, 둘, 셋, 네 칸이 보이죠? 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과 같이 미리 요 선 따라서 살짝 그어 놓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네 칸이 보일 거예요. 자, 지금부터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연필 색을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 어떤 거든 좋아요. 선생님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할게요. 세로 긋기 먼저 시작이에요. 그런데 처음부터 긋기 시작하면 삐뚤빼뚤해질 수 있어요. 종합장 가운데를 먼저 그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운데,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운데를 쭉 그어줍니다.
두 번째 색연필을 가지고 여기서 여기 가운데를 찾아서, 괜찮아요. 가운데 아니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그어주고요. 마지막 색연필로 또 한번 그어줄 거예요. 선생님 한 번 더 그어주는데 친구들은 사이가 더 커질 수도 있고 좁아질 수도 있고 삐뚤빼뚤해도 이렇게 이렇게 가도 괜찮아요. 직선 곧은선 긋기 연습입니다. 자, 세로 긋기가 끝났죠? 이번에는 가로 긋기예요. 지난 시간에 했던 거라서 아마 친구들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번에는 처음부터 그어도 되고요. 선생님처럼 또 가운데 긋고 이렇게 해주어도 됩니다. 또 세로 긋기 가운데 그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죠. 한 번 더 그어줘도 되고요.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이번에 더 잘하는 친구는 여기다가 이렇게 더 그어줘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로 가로선 긋기 연습을 했어요. 여기 넘겨서 다음 장에다가 한 번 더 친구들 색연필 다른 색깔 골라서 한 번 더 연습을 해주고요. 또 한 번 더 여기다가 해줘도 됩니다. 연습 많이 할수록 한글 쓰기가 아마 쉬워질 수 있어요. 여러분 그러면은 내일도 선생님이 선긋기 또 자리 올려줄게요. 오늘도 화이팅!